안녕하세요. 저는 올댕의 전문 훈련사로 있는 최철민이고요. 이쪽은 제 반려견 팬더입니다. 오늘은 강아지 기본 훈련들 중에 기다려에 대해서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려 훈련이 필요한 이유는 식사 예절이나 혹은 산책을 나가거나 다른 어떤 장소에 갔을 때 이 친구가 통제에 잘 따르고 위급한 상황이 생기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보호자님의 지시에 따라야 하는데요. 자, 그러면은 기다려 훈련에 대해서 한번 실습을 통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려 훈련을 가르칠 때는 기본적으로 앉아 자세가 가장 편합니다. 자, 이렇게 개가 앉아 있는 상태를 만든 후에 오른손을 개의 눈앞에 뻗어서 기다려 라고 지시어를 줍니다. 처음 단계에서는 기다려, 잘했어, 이렇게 바로 너무 오래 시간을 끌면은 이 친구들이 이해를 하질 못해요. 이해를 하질 못하고 움직이거나 도망가거나 올라타거나 등등 먹을 것을 원하는 행동을 많이 하곤 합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앉아, 하나 주고 기다려, 잘했어. 이렇게 짧게 짧게 1초마다 한 번씩 보상을 해준다는 느낌으로, 우리가 아무리 말로 기다려 기다려 해봐야 이해를 못해요. 몸으로 배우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 친구가 받아들이기 쉽게 기다려, 잘했어, 기다려, 잘했어, 이렇게 친구가 기다려에 대해서 익숙해졌다 그러면은 이제 기다려 하고 하나, 둘, 셋, 잘했어, 이런 식으로 시간을 늘려나가시면 됩니다. 이런 과정으로 조금씩 조금씩 한 번에 너무 많은 것을 친구에게 요구하면은 이해하지 못해요. 시간을 점진적으로 늘려나가신다는 생각으로 훈련을 진행하시면은 친구가 이해하기도 훨씬 더 수월하고 보호자님께서 가르치기도 훨씬 더 수월하실 겁니다. 오늘은 강아지 기본 교육들 중 기다려에 대해서 실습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훈련에 대해서 추가적인 문의사항이나 궁금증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올댕 서비스를 이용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